안녕하세요. 참진한의원 이진영 원장입니다. 오늘은 여드름 치료를 받으시면서 이제 나타났을 때 안 좋은 증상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. 첫 번째, 명현 반응이라고 해서 치료를 시작한 이후에 증상이 갑자기 더 많이 심해지거나 아니면 전혀 안 생겼던 부위에서 갑자기 여드름이 굉장히 많이 올라온다라고 했을 때 이거는 절대 좋은 증상이 아닙니다. 여드름 치료에 있어서 일시적으로 증상이 더 심해지거나 하는 명현 반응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증상이 심한 정도에 따라서 진정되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는 있지만 증상이 갑자기 더 심해진다는 거는 명현 반응이라기보다는 부작용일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. 때문에 이런 증상이 생기셨을 때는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치료를 받고 계신 병원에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로는 여드름 치료에 있어서 여드름을 제거하는 시술은 매우 중요하고 꼭 필요한 치료입니다. 근데 이런 제거하는 시술을 받고 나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더 붓는 느낌이 들거나 그리고 제거한 부위에서 얼굴이 더 붉어지는 증상이 생겼을 때는 이거는 별로 좋은 증상이 아닙니다. 여드름 제거라고 하는 부분들이 반드시 통증이 심하고 이제 제거한 부위에 어떤 더 붓는 증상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. 여드름 제거를 할 때 여드름이 있다고 해서 바로바로 제거하는 게 아니라 제거하기 좋은 형태로 바꾸고 그 다음에 안전한 방법으로 제거를 하게 되면 아무리 여드름을 많이 제거한다고 하더라도 얼굴이 붓거나 제거한 부위가 붉어지는 증상은 나타나지 않습니다. 막 증상이 심해요. 아, 이거 좀 독소가 빠지는 중이라서 그렇다고. 여드름 치료 시에 복용하는 한약도 마찬가지입니다. 증상이 갑자기 더 심해지거나 했을 때 이게 뭔가 몸에 있는 독소가 빠진다거나 해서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는 없습니다. 이제 그런 증상이 갑자기 확연하게 심해진다라고 그랬을 때는 치료하시는 원장님이랑 상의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오늘도 설명드린 부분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번에 더 좋은 내용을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